와, 이거 봐. 달래. 달래가 지난번에 삐죽삐죽 나왔더니 이제는 아주 그냥 정말 많이 나네. 아이고 아이고, 이런 아까워. 어떡해.
근데 난 이게 뭔지 궁금하다.
와, 이거?
응.
이게 뭐냐?
몰라?
이거 봐. 달래. <laughs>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건 마늘이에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달래가 이제 너무 커요. 와, 이제 달래 캘만 나네. 이거 봐. 오, 이거 보세요. 야. 와. 와, 끝내주죠. 와, 이거 봐. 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저 달래 뜯어왔어요. 보여드릴까요? 저 완전 달래 대박이었어요. 이거 보세요. 와, 이게 달래인가요? 마늘인가요? 저 이 귀한 달래로 뭘 할까 생각 중인데요. 얼마 전에 뜯어다 놓은 그 냉이가 있거든요. 그거 섞어갖고 전 부쳐 먹으려고. 너무 먹고 싶어요. 전 한번 해볼게요. 달래가 너무 커가지고 송송 썰어서 하려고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송송 썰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커요, 달래가. 이제 냉이도 송송 썰을게요.
소금, 물 넣으시고요. 달래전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지난번 뜯어놓은 그 냉이 좀 섞어서 했거든요. 너무 맛있겠죠? 죄송해요. 저만 먹어서. 와, 달래전이에요. 올해 처음 먹어보네요. 달래가 이렇게 커요. 여기 달래 보이세요? 아, 이 맛이죠. 이 맛이에요, 이 맛. 와, 달래가 완전 씹히네요. 여러분들 그 달래 특유의 향 아시나요? 약간 파향? 와, 아, 너무 맛있다. 간장 조금 찍어볼까요? 아, 너무 맛있어. 저만 먹어서 죄송해요. 아, 젓가락질하면 손이 아파요. 손으로 먹을 거예요.
여러분들, 저 전 먹을 때 맛있게 먹는 방법 있거든요. 잠깐만요. 일단 고추장을 준비하세요. 밥도요. 그리고 이 전을 좀 먹기 좋게 좀 잘라야 돼요. 밥에다가 고추장을 넣으시고요. 부침개를 올리는 거예요. 와, 너무 맛있어. 밥에다가 고추장 올리시고요. 전 올리시고요. 간장에도 먹어볼게요. 간장 찍어서. 자. 간장도 맛있거든요. 근데 전 고추장이 더 좋아요. 고추장 넣고 전 올리고, 아, 달래 보이세요? 달래? 와, 뜨거 뜨거 뜨거. 여러분들, 저 들판 나갔다가 완전 횡재했죠. 그렇게 굵은 달래는 정말 구경하기 어렵거든요. 와, 오늘 달래 보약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 냉이랑 섞었는데 요즘 냉이 향은 조금 약해졌거든요. 달래 향에 냉이가 뒤지네요. 아, 달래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맨날 양념장만 해 드시지 마시고요. 달래로 전 한번 해보세요. 되게 맛있거든요. 자연산 달래 사실 귀해요. 그렇게 눈에 띄지 않는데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커서 아마 찾을 수도 있을 수 있어요. 들판 다니시다 보면 아마 운이 좋으면 발견할 수도 있겠죠? 많이 다니셔야 돼요. 산책 삼아서 그냥 다니다 보면 나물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들러 나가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